어차피 죽을 거니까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천수를 다한다. 35년간 노인들을 진료하며 건강 염려증에 사로잡혀 삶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후회하는 모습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과연 오래 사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일까? 진정한 삶의 의미는 무엇일까? 이 책은 그 질문에 대한 저의 답이자 여러분에게 던지는 새로운 화두입니다. 어차피 죽을 거니까라는 다소 도발적인 제목은 단순히 삶을 포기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죽음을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그 유한성 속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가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여러분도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후회 없이 즐겁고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1. 삶의 유한성과 즐거움. 저자는 35년간 노인 전문 병원에서 근무하며 건강에 대한 지나친 걱정과 두려움으로 현재의 삶을 즐기지 못하고 후회하는 노인들을 많이 목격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어차피 죽을 거니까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고 싶은 음식이나 술을 참거나 부작용으로 괴로운 약을 억지로 복용하는 것은 삶의 질을 떨어뜨릴 뿐 결국 죽음을 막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스트레스로 인해 면역력이 저하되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2. 암 진단과 삶의 가치. 저자는 췌장암 진단을 받았을 때 죽음을 앞두고 삶의 가치와 우선순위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는 연명치료 대신 남은 시간 동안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삶을 마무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행히 암은 아니었지만 이 경험은 그에게 죽음을 기억하라와 현재를 즐겨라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죽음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고 현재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3. 죽음에 대한 긍정적 태도. 저자는 죽음을 부정적이고 두려운 것으로 보기보다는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죽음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는 삶에 대한 집착과 두려움을 줄이고 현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어차피 죽을 테니까라는 말은 자포자기하는 태도가 아니라 삶의 유한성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선택하고 살아가겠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죽음을 각오하면 오히려 삶의 목표와 가치가 명확해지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4. 노년의 삶과 건강. 저자는 노년의 삶을 두 단계로 구분합니다. 70대는 늙음과 싸우는 시기로 건강관리와 능동적인 활동을 통해 뇌기능과 운동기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80대 이후는 늙음을 받아들이는 시기로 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건강 염려증으로 인해 과도한 검사와 약물 복용에 매달리기보다는 적절한 건강관리와 함께 즐거운 삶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의사의 권위에 대한 비판. 저자는 의사의 권위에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을 경계하며 환자 스스로 자신의 몸 상태를 주관적으로 판단하고 삶의 방식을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노년층의 경우 의사의 지시에 따라 무리하게 건강 수치를 정상화하려는 시도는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의사와 충분히 상의하고 자신의 삶에 맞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6. 삶의 질과 행복. 건강은 단순히 수치로만 판단할 수 없습니다. 건강검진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개인의 주관적인 건강 상태와 삶의 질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즐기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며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높이는 길입니다. 7.
노년의 소비와 사회 참여. 노년층일수록 적극적으로 돈을 쓰고 소비하며 사회활동에 참여해야 합니다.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기 위해 자신의 삶을 희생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노년층은 풍부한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으며, 이는 노년층 자신의 삶에도 활력과 의미를 더해줍니다. 8. 이상적인 죽음에 대한 고찰. 이상적인 죽음의 방식은 개인마다 다르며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삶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사회적으로 고독사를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으며 개인의 선택을 존중해야 합니다. 저자는 요양원, 유언, 유증 등 다양한 죽음 준비 방법을 소개하며 각자의 가치관에 따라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9. 늙음에 대한 인식 변화. 80대 이후에는 늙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화로 인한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인정하고 보청기, 지팡이 등 보조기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삶의 질을 유지해야 합니다. 10. 능동적인 삶의 태도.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능동적으로 살아가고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의욕적인 태도는 삶의 질을 높이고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될 거야 라는 긍정적인 자기 암시는 뇌에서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고 의욕을 높여줍니다. 70대 이후에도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끊임없이 배우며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저자는 어차피 죽을 거니까라는 말을 통해 삶의 유한성을 인식하고 현재를 즐기며 살아갈 것을 강조합니다. 건강 염려증이나 사회적 통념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선택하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노년층은 남은 시간을 후회 없이 보내기 위해 능동적인 삶의 태도를 유지하고 자신만의 행복을 추구해야 합니다.